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. 으, 두 말하면 잔소리, 세 말하면 굿반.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불합방 일도 없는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예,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. 여덟 시. 예, 유월 삼십일 어제까지 거의 전반기가 완전히 마감됐다고 할 수가 있죠. 예, 이 칠월 일일이라면 새로운 시작, 또 이렇게 하반기로 돌아서는 첫날 아닐까요? 예, 오춘봉도 반년 동안 유튜브를 돌아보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한 하루였습니다. 아, 그 중에 제가, 어, 대한민국 자영업의 자영업자 일 인으로서 또 저도 온몸을 다해서 하루 빠짐없이 하루 쉼없이 열심히 뛰는 자영업 일 인으로서 딱 한마디만 하려고, 예, 라이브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저녁 여덟 시 이짝저짝, 예, 오춘봉이 하고 싶은 말은 자영업 하지마! 하지마! 대학교 자영업 십 년 이짝저짝 했습니다. 그냥 하지마 하지마! 아, 딱 개똥, 개똥, 개똥 싸죠? 예, 아이고, 그냥 짜증이 확 올라섭니다. 아, 지금 대한민국 자영업 유튜브 하신 분이 많아요. 근데 여러, 어, 내용으로, 여러 주제로, 또 여러 경험으로, 아, 이래서 어렵습니다. 이래서 참 힘이 듭니다. 이래서 참 여러 가지, 어, 지름길 있지 않을까요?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은 영상을 통해, 어, 어, 이짝저짝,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오춘봉, 아유, 춘봉이 아닙니까? 불도저 밀어버려, 포크레인 파버려. 예, 그냥 뒤를 돌아보면 오춘봉은 딱 잘라 얘기할게요. 이놈의 대한민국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현재부로 자영업 하지마! 하지마! 아유, 이유도 없어. 그냥 하지마, 하지마. 답도 안 나오고, 진짜 짜증은 짜증대로 개짜증 나고, 하루 쉼 없이 해도 유지하려고 해, 유지하려고. 그러니 무슨 뭐 어디 프랜차이즈 뭐? 아이고, 저는 프랜차이즈 뭐가 아니라 제가 다 장을 보고 직접 발로 뛰고 손을 뛰는데도 불구하고 빡빡 유지하고 있습니다. 단 조건이 있어요. 저 혼자 하니까. 예, 저 혼자 시장 보고 요리하고 손님 맞이하고 설거지하고 다 합니다. 그래서 딱 유지해. 물론, 어, 매뉴얼이나 여러 가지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자, 대학가 자영업 딱 올해 십 년 이짝저짝 했습니다. 지금 여덟 시 이짝저짝인데, 아, 잠깐 현장도 보여드릴게요. 예, 뭐 비어 있습니다. 저도 물론 비어 있고, 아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전체가 아닙니다. 이 대학가 기준에, 대학가, 예, 대학가 기준에, 어, 지금 헝합니다. 예, 이디야 커피 뭐 헝하고요. 예, 저 역시도 헝하고, 앞에 고깃집도 제가 곤방장 갔다 왔지만, 예, 손님이 없습니다. 예, 여기 백다방도 마찬가지고, 예, 백반집 역시 없습니다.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먹고 살겠습니까 이거? 예, 십 년째 많은 노력을 하고 성심을 다하고 있지만 대학가에서 사업은 예, 안 하는 걸로. 예, 물론 어마어마한 기술이나 노하우 있고 전통적인 집안 내력이 뭐 수십 년 전통이신 분들은, 예, 빼겠습니다. 아주 특별하지 않다면 별거 없고 그냥 막연한 기대, 막연한 희망으로, 어, 내가 치킨집 하면 잘 될 거야. 내가 삼겹살 하면 아주 잘 될 거야. 아, 요즘 이런 게 유행인데 이런 유행하면 잘 될 거야. 막연한 기대, 희망으로는 절대 창업하지 말기를, 또 자영업하지 않기를 오춘봉이 악센트 있게 얘기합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저녁 여덟 시 오춘봉의 오늘 주제는 자영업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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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왜? 개똥 싸니까. 예, 오춘봉 개똥 싸고 있고 유지하려고 예, 시야가 빠지게 하루 빠짐없이 예, 성심을 다하고 있습니다. 우리 뽕스패밀리 여러분, 예, 자영업은 안 하는 걸로, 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짤막하게 인사를 드리고 하루를 어, 시작을 아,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따 아홉 시 이짝 시작 예, 라이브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따 저녁 아홉 시 이짝 시작 라이브로 만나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자영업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 개똥 싼 게 고맙습니다.